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KBPS 도시군구 의회를 가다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최민아입니다. 네, 어느덧 민선 8기가 1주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성남시 의회 박광순 의장님을 한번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 지난 1년간의 소회와 그리고 앞으로의 포부에 대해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잠시 후에 만나보시죠. 네, 오늘은 성남시 의회 박광순 의장님 모셨습니다. 네, 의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우리 성남 시민분들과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성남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성남시 의회장 박광순입니다. 먼저 우리 시민 여러분의 가정에 늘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금년에 우리 성남시가 시승격 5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맨 처음에 우리 성남시는 가장 이 빈민 도시로 출발을 했지만은 이제는 4차 산업을 선도하는 도시, 아시아 실리콘밸리로서 전국에서도 가장 잘 사는 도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생각되어져서 이 자리를 빌어서 시민 여러분께 그동안의 노고에 대해서 깊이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우리 성남시 의회도 성남시가 지금보다도 더 발전하고 시민이 행복할 수 있도록 집행부를 견제하면서 의회 본연의 역할에 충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성남시의 시승격 50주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어느덧 이제 성남시 의장으로 취임하신 지 1년이 다가오고 있어요.
예.
지난날의 소회를 한번 돌아보신다면 어떨까요?
제가 의장이 된 다음에 정말로 돌이켜보면은 숨가쁘게 달려왔고 제 나름대로는 기본과 원칙에 충실한 의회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의회 본연의 역할에 충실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집행부를 견제 감시하면서도 우리 시민의 행복한 삶을 위해서 우리 의회에서 할 수 있는 일은 다 했습니다. 그래서 여느 때보다도 우리 시민을 위한 조례 또는 뭐 결의안 뭐 이런 등등을 많이 처리를 했고 앞으로도 더욱더 시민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이 의장님과의 인터뷰를 준비하면서 새로운 사실을 알았는데 분당 경찰서장 출신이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이 경찰서장이라는 이미지가 있으면 좀 강한 이미지가 떠오르곤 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정치에 또 입문을 하시게 된 건지, 그리고 이런 경력이 의정 운영에 있어서 좀 특별히 도움이 되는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제가 2005년도 6년도에 한 2년 동안 분당경찰서장을 했습니다. 이 지역에서 경찰서장을 하고 또 이 지역에서 이제 시의원으로 당선이 되어서 의장에 이르기까지 되었는데, 늘 감사한 마음이고, 이제 경찰서장을 했던 그런 경력 때문에 제가 손해를 좀 많이 본 적도 있어요. 사실은 좀 딱딱한 이미지다, 좀 원리 원칙에 너무 충실한 거 아니냐, 그래서 저한테 좀 접근하기를 좀 꺼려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경찰 행정이라는 것을 제가 한 28년 동안 했기 때문에 그 행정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시의원이 되어서도 그런 지혜와 경험을 우리 성남 시민의 삶의 질 향상에 제가 쏟아붓기 위해서 시의원이 되려고 했고 지금 현재 의장에 이르렀습니다. 우리 시민을 바라보고 국민을 바라보고 정치하는 자세는 다 똑같기 때문에 그 점 하여튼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 그 경륜을 바탕으로 해서 앞으로 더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네, 이렇게 의장님의 28년의 행정 경험이 앞으로도 우리 시민분들 의정을 운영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성남시 의회가 최근 여당과 야당의 갈등 상황이 좀 지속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 의장으로서 그 근본적인 문제와 또 해결 방안은 무엇이라고 보실까요?
제가 볼 때는 사실 이제 성남시의원은 기초의원이기 때문에 정당에서 공천제도가 없어져야 된다고 봅니다. 사실 바라보는 시각은 다 똑같거든요. 사안에 대해서 이 사안이 우리 성남 시민과 성남시 발전에 도움이 된다 안 된다. 시각은 똑같은데 우리 시의원도 중앙정치권의 예속이 되어져서 이를테면 중앙정치의 어떤 정강이라든가 정책에 따라서 움직여지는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우리 시의회가 원만히 가는 데 있어서 좀 발목을 잡고 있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발목을 잡고 서로 토론하고 협의하고 절충하는 것은 그만큼 우리 시의원들도 시민들에 대해서 또 우리 성남시에 대해서 애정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어져서 좋은 결과물을 도출해내기 위해서는 그만큼 진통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흔들리지 않고 꽃이 피는 법이 없습니다. 대추 한 알이 저절로 붉어지지는 않습니다. 대추 한 알이 붉어질 때까지는 그 안에 천둥 몇 개, 벼락 몇 개, 태풍 몇 개가 녹아 있는 만큼 저는 그러한 진통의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진통이 있는 만큼 좋은 옥동자가 나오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다면 의장님, 이 성남시 의회 의장으로서 앞으로 이제 재임 기간이 좀 남으셨잖아요. 가장 중점을 둔 사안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우리 성남시는 뭐 아시다시피 분당 신도시도 이제 30년이 넘어서 도시 기반시설이라든가 주택 등이 열악해지고 있고, 특히 또 이제 본시가지, 구시가지는 재개발, 재건축이 일부 지금 이제 진행되고 있습니다만 아직도 도시 기반시설이라든가 주거 환경이 열악한 것이 사실입니다. 따라서 본시가지는 본시가지대로, 또 분당 신시가지는 신시가지대로 성남시가 새롭게 태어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주거 환경 개선, 재개발, 재건축 하는데 우리가 집행부와 더불어서 성남시 의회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시민 여러분들한테 불편이 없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주 임무가 되겠고, 다음에는 이제 교통 문제인데, 아시다시피 지금 이제 지하철 8호선 연장 문제, 또 그다음에 수서 광주선 또 있고, 그다음에 또 3호선 연장 등등, 또 우리 성남시 트램이죠. 트램 1, 2호선 등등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요 교통 문제하고 주거 문제에 중점을 두고 남은 의정 활동을 할까 생각입니다.
네, 이렇게 주거 환경 개선에서 교통 문제까지 우리 의장님께서 성남 시민들을 위해서 발빠르게 뛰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끝으로 우리 성남 시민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옛날에 공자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군군신신 부부자자라 했습니다. 임금은 임금답고 신하는 신하답고 애비는 애비답고 자식은 자식다워야 한다라는 말씀인데, 우리 성남시 의원은 성남시 의원다워야 됩니다. 늘 우리 성남시 발전과 시민의 행복만 바라보고 의정활동을 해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이 되어져서 우리 시의원에게 부여된 책무를 다하기 위해서 기본과 원칙에 충실한 의회, 그 다음에 현장 중심으로 우리 시민들과 소통하는 의회, 그러면서도 공적으로 바르게 매사를 처리하는 공정하고 친절한 의회, 그러면서도 시의원이라고 해서 자랑하지 않고 뽐내지 않고 늘 겸손하면서도 업무는 당당하게 하는 그런 의원이 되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 지금 현재 경제가 발전함에 따라서 늘 그늘지고 외롭고 이렇게 소외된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를테면 사회적 약자, 그 사회적 약자한테도 힘이 되는 그런 의회를 만들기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노력을 할 생각입니다.
네, 오늘 성남시 의회 박광순 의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의장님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KBPS 도시군구 의회를 가다 오늘은 성남시 의회 박광순 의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의장님의 말씀처럼 늘 시민의 곁에서 함께 소통하고 성남시 의회의 의정 목표인 기본과 원칙에 충실한 성남시 의회가 될 수 있길 기대해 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